손예진은 최고 권위의 대한민국 삼 대 영화상에서 무려 오 회의 여우주연상 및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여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 기타 시상식까지 포함하면 십오 회 이상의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였으며 영화 덕혜옹주는 오백오십구만 관객수를 달성하여 흥행의 주역이 된 바 있다. 윤아는 이 세대 대표 아이돌 그룹 중 가장 성공한 단연 대한민국 넘버원 여자 아이돌 그룹 소녀시대 멤버이다. 소녀시대는 음원과 음반 모두 연간 일 위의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그룹이며 방탄소년단과 함께 골든디스크 음원 대상과 음반 대상을 모두 수상한 그룹이다. 그 중에서 대표 비주얼로서 포지션은 센터와 서브보컬, 리드댄서이다. 손예진은 본인이 출연한 영화와 드라마의 오에스티로 다수의 곡을 발매한 바 있다. 해당 영화와 드라마는 연애소설, 첫사랑 사수 걸기대회, 외출, 연애시대이다. 윤아는 소녀시대라는 우리나라 대표 걸그룹의 센터이며 정규 앨범을 칠 집까지 발매하였고 오에스티를 포함한 다수의 개인 앨범도 발매했다.
예쁘게 생긴 건 뭘까?
두 사람의 키워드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있다면 단연 외모이다. 손예진은 남다른 외모로 화장품 광고인 꽃을 든 남자 씨에프를 통해 연예계에 발을 들였다. 이후 드라마와 씨에프를 통해 청순미녀의 대명사로 자리잡게 되고 현재 사십 대의 나이로 접어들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외모를 유지 중이다. 윤아는 본인의 회사 에스엠 내에서 이연희, 고아라와 함께 에스엠 삼 대 미녀라 불리며 그 중에서도 원탑으로 꼽힌다.
왼쪽으로 봐도 예쁘고 오른쪽으로 봐도 예쁜 윤아야.
데뷔 초부터 현재까지 성형외과 전문의가 뽑은 미인 순위에서 꾸준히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두 사람의 또 다른 접점은 바로 현빈과 두 편의 작품을 함께했다는 것이다. 윤아는 이천칠 년에 아이돌 그룹 소녀시대로 데뷔했지만 연기자 또한 꿈이었던 그녀는 그해 드라마 구회말 이아웃에서 본명인 임윤아로 연기자 데뷔를 했다. 그 이후 많은 작품들을 함께해왔지만 첫 스크린 작품은 이천십칠 년에 개봉한 공조이다. 첫 영화부터 칠백팔십일만 명이라는 관객 수를 기록하고 영화 내에서는 현빈에게 마음을 빼앗긴 역할로서 현빈과의 인연을 쌓았다.
어, 너무 멋있어. 어떡해.
그 다음해인 이천십팔 년도에는 손예진과 함께 영화 협상을 통해 현빈과 처음 합을 맞추었고 다음 연도인 이천십구 년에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으로 또 한 번 함께 하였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올해 현빈의 최대 관객수 작품이었던 공조가 두 번째 이야기로 돌아오면서 윤아와 다시 한번 작품을 함께했다. 극 중에서는 윤아의 마음을 받아주는 것을 암시하며 막을 내렸다. 하지만 결혼은 앞으로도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아 더 알찬 엑스파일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적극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